한 커뮤니티 사이트에 올라온 제롬의 지병 관련 글이 화제입니다. 예전에 제롬이 직접 우울증이 있었다고 밝혔던 글인 듯 보입니다. 대략 내용을 살펴보면 많은 나이에 공부를 해야 했고 개인적인 문제가 있어서 우울증을 겪고 있었다. 대부분 집에만 있고 공부를 했다. 다양한 사람들이 주위에 있었지만 나에게 행운을 빌어주는 작은 문자 하나로 우울증을 극복할 수 있었다. 모두에게 감사를 전하고 싶다. 이런 일을 겪을 때 누가 정말 중요한 사람인지 보게 됐다. 영어로 적고 번역기로 돌린 것인지 한국말이 조금 이상한데요. 일단 제롬은 우울증을 겪었고 이런 지병이 있을 때 옆에서 도와준 사람들에게 감사함을 전하는 내용입니다. 방송에서 보면 제롬은 항상 늘 웃는 모습으로 긍정적이고 밝아 보였는데요. 자신의 우울증을 숨기려는 노력이었을까요? 제롬의 속사정을 알고 있는 친구들은 그런 제롬이 안타까워 보였을지도 모릅니다. 제롬과 베니타 두 사람이 정말 잘 되어서 현커를 넘어 재혼까지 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다음 주 방송에서는 제롬과 베니타가 부모님을 만나러 가게 됩니다. 이를 위해 제롬은 염색을 했었죠. 베니타의 부모님을 만나고 어떠한 상황이 펼쳐질지 너무 궁금하네요. 제롬이 재치있고 영리해서 부모님과의 만남도 잘 풀어나갈 것이라 믿습니다.